뒤에 세피로스, 이 클라우드고 얘게 잭이고, 상하의 밝기가 좌우의 밝기보다 더 식으로 흘러가는 흐름선이 있다. 렌즈 flare가 크게 보면은 네 종류인데, 안녕하세요, 그림현우입니다. 오늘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분석을 해볼까요? 좀 찾아보니까 일러스트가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초기에 이런 식의 이미지들이 공개가 됐던 것 같아요. 초반에 공개된 이미지들이라서 그런지 제작하다가 중도에 마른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 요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파이널 판타지 세븐 이십 년 전에 나왔던 거, 그때 공개된 이 이미지 샷을 가지고 이제 리뉴얼 한 건데, 여기 보면 비공정이라고, 이게 하이윈드인가 아마 그럴 거거든요. 그런 비공정이 있는데 이 이미지에는 없죠. 같은 캐릭터인데 여기에는 지금 비공정이 있지만 여기에는 없고, 이게 옛날에 우선 공개했을 때 이미지라서 만들다가 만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디테일들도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남자들 둘 서 있고 여기 뒤에 세피로스, 여기 클라우드고 얘게 잭이고, 이게 보면은 이 뒤에 배경 이미지들이 현재 홍보용으로 쓰고 있는 이미지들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디테일들이 많이 차이 나고 이런 부분들 디테일들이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면 조금 더 디테일들이 높거든요. 이게 가장 마지막 이미지겠죠, 아무래도. 이 이미지 보면은 이거랑 품질 면에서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일반적으로 패키지 디자인들에서는 이 남자 캐릭터 둘 나오는 거를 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티파하고 에어리스를 그 모델로 해서 한 이 일러스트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디렉터님이 이런 식으로 이 이미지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은 것도 있고, 그리고 로고도 여러 종류가 있죠. 이게 한 부작으로 나온다고 해서 원래 한 편짜리 게임을 세 편으로 쪼개서 만들다 보니까 로고가 세 가지예요. 리메이크가 있고 리버스가 있고 리졸브가 있는데, 이게 시리즈의 일 편에 해당하는 거고 이 편 그리고 삼 편에 해당하는 로고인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로고가 이렇게 지금 있어요. 맨 처음 파이널 판타지 세븐 로고인데 이 로고를 리뉴얼을 한 거죠. 이렇게 리메이크, 리버스, 리졸브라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re가 들어가는 거를 부제로 선택을 해서 리메이크, 리버스, 뭐 리졸브 이런 식으로 해서 삼 부작을 이렇게 마무리 하려는 것 같고, 예전 일러스트가 이거예요. 아마 이게 패키지 디자인일 건데 이것도 패키지 디자인일 거고 이것도 패키지 디자인일 거예요. 요 로고 바뀌어 있죠. 예전에는 스퀘어 에닉스가 아니고 그냥 스퀘어 소프트라고 해가지고 스퀘어 소프트하고 에닉스가 합병을 해서 이제 스퀘어 에닉스가 된 거거든요. 두 회사 다 알피지 명가로 유명한 회사인데 합병을 해서 이렇게 회사 로고는 좀 바뀌었고, 어쨌든 간에 이 로고가 예전 로고고 예전 패키지를 그대로 리메이크하면서 더듬어서 이렇게 패키지한 거, 지금 쓰고 있는 리버스의 패키지 디자인 모습인데 남자 캐릭터들을 쓰고 있죠. 뭐 여자애로 썼어도 될 것 같은데 남자애들로 이렇게 구성을 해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요게 거의 원본인데 여기서 많이 디테일들을 다듬어서 이렇게 가로형 세로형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 이 로고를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줄여서 이런 식으로 올릴 수도 있죠. 여기 보면 로고 크기가 다 달라요. 이 윗부분에 로고를 넣으려고 공간을 할당을 해 놓은 상태의 일러스트들이다. 그래서 로고를 더 크게 넣을 수도 있겠죠. 저는 지금 현재 패키지 디자인으로 쓰고 있는 요거, 이거를 좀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뭐 분석이라고 할 게 별건 없죠. 이미지 보고 느끼는 바를 뭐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이미지를 보면 어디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시나요? 저는 이 이미지를 보자마자 여기에 시선이 꽂혔어요. 이 부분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이렇게 흐름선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잭 머리가 나오고, 거기서 또 이렇게 흐름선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또는 라인을 일직선으로 긋는다라고 하면 세피로스 머리쪽으로 가겠죠. 완전한 직선이라고 보긴 힘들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식의 흐름선이 있고, 크게 그냥 표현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좌측 상단에서도 보면 라인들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하나의 큰 덩어리의 흐름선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고요. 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피로스 쪽으로 뭔가 집중이 되는 듯한 흐름선이 만들어져 있어요. 직선으로 좀 그어보면 이쪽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뭐 이런 데가 왁구들이 좀 다 맞죠. 선을 쭉 그으면 이렇게 맞죠. 그죠? 여기도 보면 이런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쭉쭉 가다 보면은 라인들이 얼추 맞잖아요. 그죠? 완전한 직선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세피로스 얼굴 쪽으로 집중이 되는 흐름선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하단부에서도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긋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보이실 거예요. 암부 표현이라든지 빛의 밝기, 하단부 쪽에도 보면 이 영역들이 이 부분보다는 좀 더 밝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 부분보다는 좀 밝고, 여기는 삼각형 구조를 띠고 있는 거죠. 이쪽도 어떻게 보면 이런 식의 마름모꼴 구조를 띠고 있고, 하단부도 거의 삼각형 형태로 구조를 띠고 있는, 상단부에 삼각형을 그리는 형태의 뭔가가 있고, 좌측에 또 우측에 이렇게 마름모꼴을 띠는 구조가 있고, 하단부도 이렇게 삼각형을 띠는 구조가 있습니다. 밝기가 상하의 밝기가 좌우의 밝기보다 더 밝죠. 결과적으로 시선이 세피로스 얼굴 쪽으로 또는 세피로스 body 쪽으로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짜여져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눈을 좀 게슴츠레하게 뜨고 이렇게 보시면 사실상 클라우드의 엣지 부분에 림 라이트가 있어서 클라우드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냥 덩어리로만 느껴지실 거거든요. 혹은 또 이렇게 거의 클라우드 자체는 덩어리에 속해 있는 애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아니다. 잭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같은 구조로 반대로 돼 있는 거거든요. 요런 구조인 거고, 클라우드는 눈에 안 들어온다라고 하면 잭은 조금 더 그래도 클라우드보다는 눈에 좀 더 들어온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 있는 세피로스는 눈에 많이 들어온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보면 제작진들이 의도로는 어쨌든 세피로스가 주인공이고 그 다음에 잭도 그러니까 스토리상에 뭔가 큰 역할을 하는 주인공에 가까운 애고, 그 다음이 클라우드다. 게임 스토리 라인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세피로스랑 잭을 중심으로 어떤 이야기가, 새로운 이야기, 파이널 판타지 세븐이라는 게임의 이야기는 대충 알잖아요. 플레이 해본 사람에 한해서 저는 해봤기 때문에 대충 알고 있는데, 당연히 클라우드가 주인공인데 이 둘의 스토리가 꽤나 비중 있게 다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일러스트만 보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흐름선 얘기를 좀 더 이어가 보면 이렇게 집중되는 라인의 선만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선들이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휘는 선들이 있고요. 하단부도 마찬가지예요. 좀 휘는 선들이 있고요. 오목한 느낌을 주는 이런 흐름선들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가운데로 이렇게 눌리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흐름선이 지난 시간에도 제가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게 이제 안으로 눌리는 흐름선이 또 있는 반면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흐름선이 또 있거든요. 바위 덩어리들의 이런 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런 흐름선의 연장으로 이 캐릭터들도 흐름선을 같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잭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흐름이 있거든요. 이쪽 라인은 대부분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흐름들을 가지고 있고, 이쪽은 이렇게 가는 흐름들을 가지고 있어요. 세피로스는 그냥 중심에 서 있기만 하는 거고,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흐름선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정도가 나온 거죠. 가운데로 집중이 되는 요 흐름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둥그스름한 흐름선이 있고 안으로 모이는, 그리고 이 방향으로 흘러가는, 우측에서 좌측 상단으로 뭔가 꺾이면서 흘러가는 그런 흐름선들이 또 있다. 이걸 통합해서 흐름선의 느낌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세피로스를 시선이 가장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짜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선을 만든 거는 결과적으로는 이 세피로스를 눈에 가장 많이 띄게 하고 싶어서 얘가 주인공이란 얘기죠. 여기 보면은 이제 렌즈 flare를 효과로 넣었는데, 렌즈 flare가 크게 보면은 네 종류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anamorphic lens flare라고 해서 가로로 뻗는 효과가 있고, starburst lens flare라고 해서 별 모양으로 쨍 하고 뻗는 렌즈 flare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anamorphic lens flare 하나 정도로만 효과를 준 것 같아요. 흐름선이 하나가 더 있는 거죠. 이런 흐름선이 있어요. 쫙 뻗는 이런 흐름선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또 뻗어나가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세피로스의 시선이 딱 꽂혔다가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을 주는 일러스트다. 이월 이십구일인가 그때 게임이 출시하는 것 같은데 많은 부분이 바뀐 것 같고 일 편에 비해서는 준비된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할 것들도 많고 월드 자체도 엄청 거대해졌고 다양한 장소에도 이제 갈 수 있고 스토리도 많이 바뀌어서 좀 재미있을 것 같더라고요. 시간이 되시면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분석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